설명란 원랜디 정상화팀 링크를 통해 디스코드 입장하시면 최신 버전 맵과 보조 프로그램인 치르닉스, 입문자에게 도움이 되는 계산기 프로그램 티모지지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주의자 나는 뭐가 나올까요? 바르토로메오. 루나메 존나 세노.
이러면은 뒤에 짜고.
엄, 에, 엄, 엑, 엄, 액, 엄. 정말 맛있네요. 슈슈바. 엄, 엄, 엄. 엄. 그대로 목박이 들어가. 아이. 아싸. 엄, 엄. 이게 많이 먹었다. 나가 이 새끼야. 씨발 젤라니 형.
응.
야, 35% 넣었다 내가 씨발. 이 전설 딸이 4개로. 그렇지, 이거거든. 자, 들어가자. 러브루치.
Is there trouble? Are we being invaded? That's curious.
아, 맞다, 맞다. 나 표식색이 있네. 엄.
제가 물딜 로로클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은 공격력 증가와 보잡입니다. 물딜 로로클은 짜프린 마르코를 포함해서 스플래시 유닛으로 라인딜을 담당해야 하는데 스플 데미지를 끌어올리는 방법은 공격력 증가를 챙겨주는 것밖에는 없기 때문입니다. 보스의 경우 빠르게 처치할수록 마르코의 딜링 타임이 늘어 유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주요 딜러인 마르코와 공격력 증가 50, 보스잡이가 가능한 레드포스호는 필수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어서 솔변학 물딜 로로클 영상도 설명과 함께 보시죠. 솔로 플레이는 최고의 도움 항법이 제일 좋고 피셔 타이거를 올릴 수 있는 도움 소장극이 항법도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진짜 도박광이기 때문에 솔로에서도 도박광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특별함은 갱 배지가 나왔습니다. 스토리 속도를 보면 센토마루와 우솝은 좀 느리고 시류와 조즈는 엄청 빠르죠. 저도 스토리 압박을 받기는 싫어서 조즈로 시작하겠습니다. 조즈를 사용하는 전설 깍 유닛은 흰수염과 미호크가 있는데, 흰수염은 스토리에 30각을 추가로 넣어주고 체력 스킬이 꽤나 강력해서 스토리 속도가 상위권인 유닛입니다. 반면 미호크는 상당히 느리기 때문에 목재 3개가 완성되는 대로 선택 위습 사용해서 흰수염 제작해줍시다. 흰수염이 총칼을 워낙 먹어서 원래라면 선택 위습을 총칼에 전부 박아야 할 수도 있었는데 특별함에서 초파대가리, 안흔함에서 에이스와 블루노 덕에 3개만 사용했네요. 11라운드에 흰수염이면 스토리 걱정은 없겠습니다. 고유생으로는 도황이 나와주고요. 바로 누른 고도에서 키네몬과 스모커 먹었네요. 16라에 선택 위습 2개와 키네몬 사용해서 25각 샬롯 크래커 전설 제작해줍시다. 특별과 아는함에서 이나즈마 1개씩 들어갔네요. 스플딜러한테는 전부 비스킷 버프를 줄 겁니다. 첫 빠따가 흰수염이네요.
18라의 마린포드가 격파되며 로우, 브룩, 희귀가 나옵니다. 당장 깍으로 빼기 애매한 희귀함들이지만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니 들고 있겠습니다. 스토리 나오기 전이니까 보스형 퀘스트들 조져줍시다. 20라고도는 키드 특별이 나옵니다. 크립은 빨리 딸수록 좋기 때문에 선택 위습 5개와 도황 사용해서 30각 공중유닛 시저 크라운 전설 제작해줍니다. 키드와 스모커 특별함 사용했습니다. 다행히 2단계 크립에서는 목재 7개가 나와줍니다. 다음 고도에서 사보 희귀를 획득합니다. 로우가 있어서 사보 히든이 유력하지만 조로와 초파가 한 마리도 없어 오즈 제작이 불가능해서 일단은 보류입니다. 21화에 어인섬이 부서진 거면 스토리가 정말 빠른데요. 보상으로는 사카즈키, 쿠잔, 벤베크만이 나옵니다. 다음 고도로 크로코다일과 사보가 나오면서 연속 희귀함을 먹어주네요. 선택 위습 3개, 사카즈키, 쿠잔 사용해서 18각, 공격력 증가 40, 센고쿠 전설 제작합니다. 키드 특별함 사용했습니다. 집에서 놀던 공격속도 10% 브룩이랑 10각 사보도 스토리에 넣어줍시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니까요. 26라 펑크 해저드면 정말 빠르네요. 망설임 없이 목박으로 가줍니다. 아쉽게도 가장 낮은 개수인 14개가 나오네요. 이제는 하급 도박으로 목재 빼주도록 합시다. 브룩이 많이 나왔네요. 선택 2습 1개, 사보, 로우 사용하여 20각 2감 18, 사보 히든 제작합니다. 패치 이후로 사보 초월, 히든, 희귀끼리 모두 각이 중첩되기 때문에 남는 사보 희귀 1개 더 보내주겠습니다. 무려 32라운드에 홀케이크 섬이 격파되었네요. 공중 유닛은 바로 폐문으로 보내줍시다. 폐문을 깨려면 시저 혼자서는 부족해 보이는데요. 큰맘 먹고 버기에 선택 2습 6개 박아버립시다. 벤베크만 사용해서 20각, 공격 증가 50, 레드포스호 제작합니다. 우솝 상디 특별함 사용했습니다. 흔한 위습에서 가끔씩 해적선이 나올 때가 있죠. 그냥 팔아도 선택 위습과 목재 1개라서 뜨면 그냥 개이득입니다만 혹시 사용할 수도 있으니 그대로 두겠습니다. 39라의 와노쿠니 등장합니다. 마르코 전설은 반드시 필요하지만 사용할 희귀함은 딱히 없는데요. 마르코 특별과 각종 안흔함 유닛들 사용해서 2감 30 마르코 전설 제작합니다.
41라의 와노쿠니가 박살납니다. 마르코도 새로 만들었으니 폐문 빨리 치러 가줍시다. 46라의 폐문이 박살납니다. 3대장은 아웃기지로 2감 6을 추가해줬네요. 선택 위습 2개와 부룩 사용해서 1스턴과 공격속도 17% 라분 전설 제작합니다. 공중유닛 부대가 한시를 제외하고 모든 퀘스트를 끝냈습니다. 선택 위습 1개, 마르코, 스쿼드 사용해서 2감 33, 체잔 1.25 모비디코 제작합니다. 이제 특포도 전부 바꿔먹었고 스토리도 없기 때문에 선택 위습을 아껴서 사용해야 합니다. 남은 유닛들을 어찌 사용할지 미리 계산을 해놔야 하죠. 악몽의 풀각은 211, 풀 2감은 122입니다. 스모커 전설이 없다면 풀 2감을 맞춰주기 상당히 까다로운데요. 그래서 2감을 살짝 덜 맞추고 이완쿠브로 0.6 스턴과 마르코 공증 45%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유닛들도 한번 봅시다. 스쿼드, 징베는 전부 에이스에 들어가서 다행입니다. 사보 희귀 한 마리는 그대로 둬서 10각으로 사용하겠습니다. 현재 138각에서 33각 에이스와 11각 이완코브 히든을 추가하면 182각입니다. 11각 비변까지 추가하면 193각인데 풀각인 211까지 딱 18각이 부족합니다. 그러면 남은 자리는 18각으로 딱 떨어지는 레베카 히든의 자리겠네요. 레드포스호로 좀 빼긴 했다만 아직도 존나게 남아있는 우솝입니다. 카르가라는 그냥 가기 싫어서 버팅겼습니다. 유닛을 다 빼면 혹시 발라티에 갈 수 있나? 하는 희망에 해적선 하나 남겨봅니다. 선택 위습 3개, 스쿼드, 징배 사용해서 33각과 단일 스턴 에이스 전설 제작합니다. 우솝 개 많아서 3개만 팔아줍니다. 목재 나이스. 각도 맞췄고 스턴도 많아서 그냥 노보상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선택 위습 5개 사용하여 11각 0.6 스턴 이완쿠브 히든 제작합니다. 마르코랑 2번으로 부대 지정한 다음 공버프 수동으로 넣어줍시다. 65라운드까지는 라이모 방어력이 낮아서 버티긴 합니다만 이제는 만들어야 하겠죠. 선택 위습 5개 사용하여 18각 레베카 히든 제작합니다. 70라운드에 드디어 필요한 흔함이 전부 나왔습니다. 비비 희귀함 제작하고 변이까지 때려줍시다.
마지막 비스킷 버프는 레베카한테 넣었어야 했는데 실수로 비변에다가 넣었네요. 연구소 업그레이드는 공격력 증가와 체젠 0.45만 해줬습니다. 바로 보스에게 해루석 사용합니다. 이미 풀깍이라 독약은 사용 안 할 거고 센고쿠도 있어서 출항도 사용 안 할 겁니다. 버스터콜과 삭제만 사용하겠습니다. 16초 남기고 잡은 거면 상당히 느리긴 하네요. 마나가 많으니 삭제 먼저 미리 쳐줍니다. 10초 언저리쯤 버스터콜 사용하고 삭제 쿨마다 눌러줍시다. 유닛 카운트 5로 마무리했네요. 보조딜 탑3인 마르코, 흰수염, 센고쿠에 레드포스 5, 이완코브로 공증을 넣어주니 악몽에서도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인상적입니다. 유닛 카운트 0은 킬러까지 포함시켜서 보스를 빨리 잡았던가 아니면 피셔나 드래곤으로 공증을 더 주던가 했으면 가능했을 것 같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